안녕하세요. BH카라반입니다. 오늘은 뉴 아스텔라 글램 704HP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진으로 보실까요? 자, 주방과 리빙룸을 소개해드려요. 어느 호텔에 와 있는 느낌이 드는 아스텔라 704HP 모델입니다. 화장실이 궁금하시죠? 우측으로는 화장실, 좌측으로는 독립 샤워 부스가 따로 마련되어 있답니다. 후면부 출입구에서 바라본 침실, 중앙에 서서 바라보는 침실 모습입니다. 독립적인 취침 공간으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외부엔 6m roof awning도 장착이 되어 있답니다. 뉴 아스텔라 704HP 모델, 너무 럭셔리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우리 캠퍼님들, 우리 뉴 아스텔라 704HP 모델 많이 궁금하셨죠? 실물이 더욱더 멋진 우리 뉴 아스텔라 704HP 궁금하신 분들 BH 카라반으로 오세요. 아참, 예약은 필수이신 거 아시죠? 저는 더 멋진 모델로 올게요. 안녕!